안녕하세요. 맑은식입니다. 포바이포죠. 네, 이 일차 열두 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예상보다 더 돈이 들어오고 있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위에가 일 일차고 아래쪽이 열두 시, 이 일차 열두 시입니다. 어제 균등이 일 점 사칠인데 어, 십이만 건 정도 청약 건수가 더 들어와가지고 지금 영 점 팔칠까지 줄었고요. 증거금은 일조 천삼백억이었는데 지금 칠조 이천억까지 들어왔습니다. 네, 육조가 더 들어온 거죠. 그럼 여기다 육조를 또 더한다 그러면 한 십삼조 가까이도 들어올 수 있다는 네, 그런 계산이 나오죠. 현재, 어, 이만 이천 주 신청했을 때, 어, 비례 한 주당 삼천삼백만 원 정도 필요하고요. 여섯 주, 일곱 주 정도 배정이 될 겁니다. 어, 최종 예상은, 어, 지금 같은 속도로 들어온다 그러면은 일반 경쟁률이 네, 삼천오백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. 네, 그럼 비례 경쟁이 칠천이고 한 주당 네, 만 칠천 원짜리 하나 받자고 네, 육천만 원 돈을 넣어야 되죠. 네, 그러면은, 어, 배정되는 수가 네, 네 주, 세 주에서 네 주, 운이 나쁘면 세 주, 세 주면은 오만 천 원인데 네, 심각하죠. 증거금은 한 십삼 조 가까이 들어올 것 같고요. 청약 건수는 한 사십만 건 들어오겠죠. 어제 오늘 한 십이만 건 더 들어왔으니까 지금 이십칠만 건에 십이만 건 남은 사십만 건 정도 되고, 균등은 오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한 주씩 배정이 되겠죠. 네, 상대적으로 상상인 스펙이 네, 경쟁률이나 청약자 수가 굉장히 적거든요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계좌가 없어가지고 네, 청약을 못하는 <laughs> 상황이 생겼고요. 어, 어, 만약에 경쟁률이 삼천오백이 나오고 이만 이천 주를 청약하면은, 어, 비례 배정수가 삼 점 일사이기 때문에 네, 소수점을 맞춰야겠죠. 또 한 만 구천 주만 청약하면은 네, 이 점 칠일이 되니까는 네, 똑같이, 어, 이만 이천 주 하나, 만 구천 주 하나 배정 수량은 동일할 겁니다. 하여간 뭐 십오 시 좀 보고 네, 마이너스를 쓸지 안 쓸지도 <laughs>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 사실 네, 너무 많이 몰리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십오 시 패를 한번 더 보고 네, 청약하는 걸로 네, 고맙습니다.